안녕하세요, 인민윤입니다. 오늘은 요즘 핫한 삼베실로 친환경 수세미를 만들어 봤어요. 수세미로 사용하셔도 되고요. 색감이 너무 고급스러워서 티코스터로 사용하셔도 돼요. 이렇게 두 가지 영상 준비했고요. 준비하실 거는 삼베실 하나랑 6호 바늘, 가위 준비해 주시면 되세요. 실 당겨와서 매직링 먼저 만들어 줄게요. 동그랗게 이렇게 잡아주시고 손가락 이렇게 잡아주세요. 링 안으로 바늘 들어가서 실 당겨 올게요. 쭉 당겨 오셔서 그대로 잡고 또 실 감아서 사슬 빼올게요. 이게 사슬 하나가 완성이 된 거고요. 여기서 그대로 짧은뜨기 합니다. 실 걸려있는 채로 링 안으로 들어갈게요. 들어가서 또 실 당겨 올게요. 당겨와서 또 실 감아서 두 개 빼주시는 게 짧은뜨기. 이렇게 짧은뜨기 6코 할게요. 하나가 완성이 됐고요. 또 빼와서 두 개 빼고 두 개, 또 실 걸어서 빼와서 두 개, 세 개, 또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. 여기 남아있던 실 당겨주세요. 당겨주시고 색깔 너무 예뻐요. 여기 첫 코 보이시죠? 여기에 빼뜨기 합니다. 두 코 걸어서 실 걸어서 완전히 실 빼주세요. 이렇게 빼뜨기 첫 단이 완성이 되었고요. 여기 또 사슬 하나, 사슬 하나 하고요. 여기 남아있는 실은 같이 떠줄 거예요. 이제 한 코에 짧은뜨기 두 코, 한 코에 두 코씩 할 거예요. 사슬 했고요. 여기 사슬 걸려있는 코 바로 밑에 짧은뜨기 한 코에 두 개, 계속 계속 짧은뜨기 할 거라서 어려운 건 없으실 거예요. 또 그 자리에 넣어서 실 빼고요. 또 두 개 빼고, 또 이제 옆에 넣으셔서 실 그대로 남아있는 실도 정리할게요. 같이 빼고 두 개 빼고, 그 자리 한 코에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, 이제 한 코에 두 개가 됐으니까 그 옆에 코 또 갈게요. 빼고 두 개 빼고, 여기가 좀 나와있네요. 실이 느낌도 좋고 고급스럽고 예쁜 것 같아요. 두 개, 또 두 개. 빨리 완성된 거 보고 싶어요. 삼베실이라니. 또 두 개. 짧은뜨기. 계속 짧은뜨기만 하니까 어렵진 않아요. 또 여기 두 개, 두 개, 또 두 개 하시다가 코가 잘 몇 코를 했는지 잘 모르겠으면 세보면 돼요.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열둘. 여기 마지막에 여기 걸려있는 코는 그대로 빼뜨기 하면 돼요. 여기 빼뜨기, 빼뜨기 하시고 이제 그 자리에 또 사슬, 이제는 한 코 하고요. 그 옆에는 두 코, 한 코에 한 코, 그 옆에는 두 코, 한 코에 한 코, 두 코. 이렇게 한 코 했으니까 두 코, 또 이제는 한 코, 그 옆에는 두 코, 코, 그 옆에는 한 코. 이런 식으로 똑같이 끝까지 가시면 돼요. 또 두 코, 그 옆에는 한 코 하고 또 끝에서 볼게요. 다 하고 오셨죠? 한 코로 시작했으니까 두 코로 끝나는 게 맞아요. 하고 여기 위에 사슬 걸려있는 이 부분은 뜨는 거 아니고 그대로 빼뜨기 해주시면 되세요. 여기 위에 빼뜨기, 빼뜨기 해주시고 또 사슬 하나 하시고 그 자리에 또 똑같이 짧은뜨기 하나 하시고 그 옆에도 짧은뜨기 하나. 이제는 한 코에 한 개, 한 개, 그 옆에는 두 개, 한 코에 두 개, 또 한 개, 그 옆에도 한 개, 그 옆에는 두 개, 이런 식으로 두 개, 한 개, 한 개, 두 개 이런 식으로 또 끝까지 하고 올게요. 마지막 코는 또 두 코로 끝나고요. 여기 첫 번째 코에 빼뜨기 해주세요. 빼뜨기. 또 사슬 하나 하시고 이제는 또 똑같이 그 자리에 짧은뜨기, 짧은뜨기, 앞에 한 코 짧은뜨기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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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개, 총 세 개를 하고요. 그 옆에는 두 개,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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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개. 지금 두 개 했으니까 하나 더, 세 개, 여기는 두 개, 세 개 하고 한 코에 한 코씩 세 개 하고 두 개, 하나 더 하고 여기는 두 개 하시고 또 끝에서 볼게요. 또 빼뜨기, 첫 번째 코에 빼뜨기 하시고 또 사슬 하나, 하나, 그 자리에 또 짧은뜨기 또 똑같아요. 이번에는 한 코 더 늘려서 한 코, 한 코에 하나씩 4개 하시고 한 코에 하나씩 4개 하시고 다섯 번째 두 번, 하나, 둘, 셋, 4개 하시고 여기는 2개, 한 코에 하나 4번을 하고요. 그 다음에는 2개 하고 또 끝에서 볼게요. 또 마지막 빼뜨기 이제 어떻게 하시는지 아시겠죠? 지금 처음부터 저희가 한 코 하나에 한 코에 하나씩 하고 두 코 늘리고, 두 번째 단은 두 코 하고 또 두 코 늘리고, 세 번째는 세 코 하고 두 코 늘리고 이런 식으로 했잖아요. 지금은 네 코 하고 두 코 늘렸는데 다음번은 다섯 코 하고 두 코 늘리고 이런 식으로 크기가 마음에 드실 만큼 크기가 완성이 되었으면 그때 또 다시 시작할게요. 빼뜨기 하시고 여기에 사슬 또 하나 올리시고요. 사슬 하나 하셨으면 한길긴뜨기 실 걸어서 옆에 코에 넣어서 빼주시고 또 실 걸어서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이렇게 한길긴뜨기 5번을 할 거예요. 같은 코에 또 실 걸어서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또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세 번 했고요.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네 번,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다섯 번 했어요. 이제 다섯 번 했으면 바로 옆에 코에는 그대로 짧은뜨기, 아까 했죠? 많이 했죠? 짧은뜨기 하고 옆에 코에도 짧은뜨기 하고 그 옆에 코에는 한 개 긴뜨기, 또 실 감아서 두 개 빼고 또 두 개, 또 한 개 긴뜨기 이렇게 코가 됐죠? 하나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완성됐으면 그 옆에 코는 짧은뜨기, 그 옆에 코도 짧은뜨기, 그 옆에는 한 개 긴뜨기 다섯 코, 이런 식으로 또 끝까지 가주시면 돼요. 한 개 긴뜨기 다섯 코, 짧은뜨기 두 코 다 하고 또 끝에서 볼게요. 여기 처음 시작된 코에 빼뜨기 하고 마무리할게요. 저는 티코스터로 사용할 거라서 고리 만들지 않고 그대로 실 잘라줄게요. 실 잘라주세요. 잘라주시고 당겨주세요. 당겨주시고 안쪽에서 실을 보시면 이렇게 당겨보시면 이 실이 여기 걸려 있잖아요. 이렇게 다음 코 밑에 그래서 바늘 넣고 실 당겨올게요. 당겨와서 보시면 여기에 코가 걸려 있잖아요. 한 코만 걸려 있으니까 이쪽에 바늘 넣어서 사이에 얘도 빼줄 거예요. 사이로 표시 하나도 안 나죠? 이렇게 감쪽같이 됐어요. 얘는 뒤쪽에서 숨겨주세요. 잘라주세요.
어때요? 너무 예쁘죠? 예쁜 잔 올라가면 더 예쁠 것 같아요. 너무 예쁘죠? 저는 티코스터로 사용할 건데 이것도 똑같이 티코스터로 사용하셔도 되고 수세미, 삼베실이라서 친환경이라서 수세미로 사용하셔도 되고 냄비 받침으로 사용하셔도 돼요. 한 개 떠봤고요. 또 다른 스타일로 하나 더 떠볼까 합니다. 실 당겨오고요. 매직링 먼저 해볼게요. 이렇게 감아서 손에 잡아주세요. 링 안으로 바늘 들어가서 실 당겨올게요. 이제 사슬 하나, 두 개, 두 개 하시고 실 걸어서 긴뜨기 할 거예요. 긴뜨기 12코 링 안으로 들어가서 실 당겨오세요. 총 코가 3개 걸려있죠. 이거 또 실 걸어서 한꺼번에 꺼내줄게요. 한꺼번에 이렇게. 그럼 기둥코 포함해서 긴뜨기가 2개가 완성이 됐고요. 이런 식으로 12코를 합니다. 또 실 걸어서 실 빼오고 3개 한꺼번에 이렇게 3개, 4개, 5, 6, 7, 8, 9, 10, 11, 12, 12코고요. 실은 당겨주세요. 또 여기 걸려있는 첫 코에 뜨기 해주세요. 뜨기, 뜨기 해주세요. 실 당겨주시고요. 실 남아있는 실은 또 같이 뜰 거예요. 사슬 하나, 두 개, 두 개 하시고 이제 실 감아서 긴뜨기를 한 코에 두 코씩 하는 거예요. 한 코에 두 코씩 긴뜨기 한꺼번에 한 코에 지금 두 개가 완성이 됐고요. 그 옆에는 또 두 개, 그 옆에도 두 개, 그 옆에도 두 개, 당겨줄게요. 참 남네. 또 두 개, 두 개, 또 옆에도 두 개, 또 그 또 두 개. 12코 했으니까 한 개 긴뜨기가 총 24코가 되는 거겠죠? 아이고야. 이렇게 또 한 코에 두 개. 얘들이 갈래갈래 돼 있어서 힘드네요. 두 개. 허허. 두 개. 또 두 개. 또 두 개. 두 개. 또 두 개. 여기도 두 개. 마지막 코 여기는 빼뜨기. 여기서 빼뜨기 하시면 되세요. 빼뜨기. 또 사슬 하나, 두 개, 두 개 하시고 아까랑 똑같아요. 이번에는 기둥코가 한길 긴뜨기로 포함시키는 거예요. 하나, 두 개, 하나, 두 개 이런 식으로 할 거예요. 한 코에 하나, 그 다음 코에는 두 개, 한 코에 두 개, 또 그 다음 코에는 하나, 그 다음 코에는 두 개. 또 끝까지 하고 올게요. 다 뜨고 오셨죠? 한 개로 시작했으니까 두 개로 끝나는 게 맞는 거예요. 잘 오시는 거예요. 자, 이제 또 첫 번째 코에 빼뜨기 합니다. 빼뜨기 하시고 우리가 처음 떴을 때랑 똑같아요. 한 코에 또 사슬 두 개 올리시고요. 이번에는 한 코에 한 개, 한 개, 한 코에 두 개, 한 개, 한 개, 두 개. 한 개 완성됐고요. 그 옆에는 또 한 개 더, 한 개 긴뜨기. 그 옆에는 두 개, 한 개, 한 개, 두 개, 한 개, 한 개, 두 개. 또 끝까지 뜨고 올게요. 또 마지막까지 다 하셨으면 빼뜨기 하시고요. 첫 코에 여기 빼뜨기 하시고 또 사슬 하나, 둘, 두 개 하시고 이번 단도 마찬가지예요.
긴뜨기 사슬 포함해서 하나, 한 코에 하나, 둘, 세 개, 세 개 하고 한 코에 두 개, 하나, 둘, 세 개 하고 한 코에 두 개, 그 다음 코에는 한 코에 하나, 둘, 셋, 넷, 네 개 하고 그 다음 코에는 두 개, 그런 식으로 두 단만 더 뜨고 올게요. 2번까지 뜨고 다음 단까지 한 코에 하나씩 세 개 하고 두 개, 다음 단은 한 코에 하나씩 네 개 하고 두 개, 그런 식으로 다음까지 뜨고 올게요. 다 하고 오셨죠? 저는 한 단 더 떠보니까 티코스터 하려면 한 단만 더 올리면 될 것 같고요. 수세미 할 거면 아까 제가 말씀한 것처럼 네 코, 한 코당 네 코 하고 두 코 눌리고 그까지 떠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거는 취향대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저는 세 번 하고 두 코 눌리고 하고 마무리를 할 거고요. 이렇게 빼뜨기 해주세요. 이렇게 이대로 티코스터 사용하셔도 되는데 저는 너무 밋밋해 보여서 여기 일단 마무리를 할 거고요. 하고 얘는 준비해 놓고 일단 이거 마무리 먼저 할게요. <laughs> 의욕이 넘친다, 그죠? 잘라서 안쪽으로 선물을 보게 두고 여기 걸려있는 코, 다음 코에 바늘 넣어서 실 빼줄게요. 빼주고 여기 또 실 걸려있는 쪽에 중간에 넣어서 또 실 빼줄게요. 깜짝같이 됐죠? 전 이거 할 때 제일 기분이 좋아요. 표가 안 나게 돼서. 일단 저는 이거 마무리하고 하나를 더 뜰 거예요. 보시는 분들은 <clears throat> 그냥 마무리 하셔도 되고요. 저처럼 하나 더 해서 두 개를 붙여주시는 것도 좋아요. 수세미 할 때도 단면보다는 양면이 더 거품도 잘 나고 좋아요. 얘는 대충 숨겨주고요. 잘라주세요. 얘도 그냥 심플하고 너무 예쁘죠? 네, 준비해두고요. 하나 더 뜨고 다시 올게요. 한 개 더 뜨고 왔고요. 마지막 또 빼뜨기 할게요. 빼뜨기 하고요. 실을 길게 당겨주세요. 당겨주시고 아까 떠놓았던 거 안쪽 면을 보게 이렇게 해주세요. 안쪽 면을 보게 맞대어서 해주시고 바깥쪽 면을 보고 실 안 걸려있는 쪽을 잡고 안쪽으로 잡고요. 이렇게 걸어주세요. 한 코에 걸어서 여기 코 당겨올게요. 이렇게 안쪽으로 당겨와서 실 당겨줍니다. 쭉 당겨주세요. 당겨주시고 사슬 하나 거기 바로 앞에 코, 여기 코, 여기 앞에 부위 뒤에도 같이 떠줄 거예요. 같이, 얘는 같이 안 됐네요. 같이 여기 넣고 뒤에도 넣고 이렇게 같이 짧은뜨기, 짧은뜨기 이렇게 여기도 짧은뜨기, 또 짧은뜨기 이런 식으로 계속 계속 끝까지 짧은뜨기 해주시면 되세요. 이렇게 짧은뜨기 계속 계속 끝까지 짧은뜨기 하고 올게요. 마지막 단까지 다 떠주셨으면 빼뜨기. 이쁘다. 그죠? 실 잘라주세요. 잘라주시고 얘도 안쪽으로 당겨서 주시면 여기 실 걸려있고 앞에 코에 여기 넣어서 실 빼줄게요. 이렇게 그리고 이쪽에서 실 걸려있는 쪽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넣어서 또 실 빼줄게요. 그리고 얘는 뒤쪽에 넣어주세요. 여기 안쪽으로 넣어줄게요. 안쪽으로 숨겨주세요. 안 보이게.
수세미 쓰실 거면 고리 아까 거기 남아있는 실에서 고리 만드셔가지고 하시면 되세요. 도톰하고 두 겹으로 해서 지금 도톰하고 좋아요. 수세미로 사용하셔도 되고요. 티코스터로 사용하셔도 됩니다. 너무 고급지고 예쁘네요. 완성됐습니다. 두 개 잘 따라오셨고요. 오늘도 좋아요, 구독 꾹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